안녕하세요. 청기체육관 관장 씨케이짐 마스터 고동석입니다. 오늘은요, 사무실에서 할 수 있는 고관절 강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실에 있는 의자나 책상 이용해서 이게 손을 걸치시고요. 책상에 걸치셔도 상관없습니다. 잡을 수 있는 것만 있으면 돼요. 중요한 거는 잡는 거에 너무 의지해서 이렇게 무너지신 상태에서 하시게 되면 여기 운동이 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귀, 어깨, 골반, 무릎, 발바닥 이렇게 일자, 네, 요 상태. 얘는 그냥 보조예요. 잡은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배꼽까지 올려주세요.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리시고요. 이때 다리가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. 다리를 핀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. 하나, 다시 둘. 그리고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머리를 후두부에 댄 상태에서 팔을 벌리세요. 셋, 이렇게 열두 개 하겠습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잘하셨습니다. 자, 다리 바꿔서 해볼까요? 다리 바꿔서. 자, 팔을 벌리시고요. 자, 상체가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. 벌리시고 들어서 하나, 둘, 셋, 들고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아우, 잘하셨습니다. 자, 총 삼 세트를 하겠습니다. 자, 이 세트. 자, 머리 손 대시고 팔 벌리시고 손 살짝, 얘 너무 의지하지 마세요, 의자에. 자, 들고 하나, 둘, 셋, 넷. 어, 너무 힘드시더라고요. 힘들면 요렇게 하셔도 돼요. 하나, 둘, 셋. 이때는 얘가 발가락이 이렇게 간 상태에서 들어주시면 안 되고 뒤꿈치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으로. 그럼 여기 엉덩이 만져보세요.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십니까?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자, 거의 다 했습니다. 열둘. 아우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반대쪽 이 세트 하겠습니다. 자, 거의 다 했어요. 자, 준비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때 몸이 따라가시면 안 돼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아우, 잘하셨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삼 세트. 자, 준비. 자, 이제 마지막에 힘내시고요. 자, 너무 힘드시면 바닥 한번 찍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마지막. 자, 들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, 팔 오므리시면 안 돼요. 열하나, 열둘. 어우, 잘하셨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. 자, 손 내시고요. 팔 벌리고 힘드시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어우, 잘하셨습니다. 어떻게 처음 하는 동작이니까 좀 어려웠죠? 예, 어려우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들어주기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오늘 고관절 강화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좋은 프로그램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